자, 여러분들 저희가 등산을 다녀오고 치킨이랑 피자를 같이 준성이랑 먹어보겠습니다. 준성이도 씻고 저도 씻고 같이 옷 갈아입고 이렇게 촬영하는 건데요. 지금 집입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 진짜 맛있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오늘은 이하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위하여.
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먹는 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다 빼서.
오, 멋지다.
자, 줄게. 아빠가 줄게.
먼저 피자 먹기 먹방입니다.
자, 이제 피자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맛있겠어요. 정말 맛있네요.
네.
<laughs>
근데 왜 감독님 안 드시죠?
가셨어.
운동하고 먹으니까 맛있지?
아.
감독님.
응. 먹을 때 말이 없는 이유는 너무 맛있어서입니다.
말 좀 하면서 먹어.
이거 페페로니랑 진짜 닮았네요.
아빠도 좀 먹자.
이제 감독님이 나오시네.
준성이는 제가 태어날 때부터 친했던 동생입니다. 그치?
네, 맞습니다.
<laughs>
솔직하네.
응, 솔직하다. 얘기도 하면서 편하게 먹어. 괜찮아.
맛있네.
피자 맛있나? 아빠도 안 먹어보자.
여기는 음식점이 2피자 1치킨상입니다. 네, 추천드립니다. 체인점이에요.
형아, 근데 종이가 나오면 산에 어떻게 있어? 종이 언제 나와?
몰라.
응? 뭐라고?
정은 언제 나오냐고.
아, 정우도 다음에 같이 기회 되면 같이 하면 돼.
홍수랑 귓속말로 할 필요 없다.
응.
형아, 형아, 그걸 싸서 먹어?
응? 응.
자, 한잔 하자, 얘들아. 자,
건배.
위하여.
형아, 한 번 더 건배하자.
응?
둘이서 해라.
내 하루 일상을 위하여.
야야. 센스 있네.
왜? 뭔데? 그렇다. 안 마셨어.
응. 엄마 시켰어?
응.
알았어.
신주가 정말.
아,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준성이와 등산하고 피자, 치킨이랑 같이 먹어봤는데 준성이는 조금 더 먹는다고 합니다. 오늘 준성이랑 같이 이렇게 만나서 놀아봤고 다음에도 준성이와 기회가 된다면 같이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진짜 좋았어요. 비도 오고 하지만 제가 비 오는 날에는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편이 아닌데 오늘만큼은 비가 오더라도 진짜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준성이가 있어서.
네, 저도 양념치킨이 더 맛있고요.
양념?
피자에 치즈가 들어가서 너무 맛이 좋았습니다. 구독해주세요.
자, 그러면 모두 모두 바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바이.
바이바이바이!